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신규 커뮤니티 아티스트 번들 스킨이 출시됩니다. 작년 소시즈, 선스타크, 프래그먼트, 페리코트에 이어서 이번 7년차 시즈에도 매 시즌마다 커뮤니티 아티스트 번들이 선보일 예정인데요. 7년차 첫 번째 시즌 데몬베일에서는 아티스트 신호상의 에코 번들이 출시됩니다. 열렬한 BTS의 팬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 그녀는 일본 국적의 아티스트로 캐리커처 작가로 활동하며 주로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 시즈 외에도 데바데, 콜옵, 디비전 등의 artwork와 일러스트를 선보이며 활동합니다. 그녀는 2018년과 2019년 두 차례에 걸쳐서 유비소프트와의 협업으로 한정 티셔츠의 fan art도 담당을 했었는데요. 전통 일본풍의 이미지를 잘 표현하는 편이라서 그녀의 작품들은 데몬베일 시즌의 아자미의 디자인에도 영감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번 에코대원의 번들 구성품은 머리보호구, 전투복, MP5SD 스킨, 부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콘셉트는 검은 깃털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는 까마귀를 닮은 일본 요괴인 카라스텐구로부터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본 번들은 3월 23일부터 딱 한 달 동안만 아마존 프라임 게이밍을 통해서 획득할 수 있으며 아티스트 번들은 한번 획득하면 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획득 방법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